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아, 제가 방송 실수를 해서 다시 녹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말을 좀 짧게 해도 이해해주세요. 아, 멤버십에 관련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두 시 반에, 어, 열한 시, 열한 시 반에 이제 스윙주 올려드리고, 두 시 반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렇게, 어, 오늘 모아서 내일 팔아야 되는 종목들 그런 거 올려드립니다. 아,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어, 갑자기 이제 뭐 시노펙스가 급등을 했고, 씨아이에스는, 어, 상을 갔죠. 시간에 상을 가고 오늘 난리를 치고 갔고, 물론 이렇게 다 잘 가는 건 아니에요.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막, 야, 이거 여기 인생 뭐 있냐 이러면서 막 하시면 안 됩니다. 아유, 형님들, 누님들 살살하세요. 네. 그리고 종가에 이렇게 종목을 올리, 올려드리면, 어, 이렇게 예쁜 친구들을 두 시 반 정도에, 어, 하나 제가 선별을 하고 그 중에서도 예쁜 거 골라드립니다. 어, 그러니까 열한 시 반에 스윙주 올리고, 어, 두 시 반 정도에 이제 종가 모을 거 그런 거 보여드리고, 어, 그리고 오늘 방송 종목들도 먼저 보여드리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아까 단타를 치다가 세아메카닉스를 이제 치다가 물렸는데, 제가 두 시나 한 시 반에 전화를 한다고, 어, 한 시 반에 전화할 거니까 그때부터 올라갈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농담 삼아 했거든요. 근데 진짜 전화하셨냐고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오해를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세아메카닉스가 아까 이제, 어, 이때 요때 들어가서, 이거 아까 <laughs> 방송을 지금 두 번째 녹화하는 거라 요때 들어가서 이게 빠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좀 하루 종일 괴롭히다가 한 시 반부터 올릴 거니까, 제가 그때 전화할 거니까 이거 날라갈 거예요. 치-, 목표가 칠천구백오십 원이에요 이랬는데, 아, 이게 팔, 기막, 기막히게 한 시 삼십 분부터 막 쫙쫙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아, 네, 목표가를 넘어갔죠. 이게 이렇게 하면 오해하지. 근데 이거 농담이었어요. 전화를 하긴 뭘 합니까? 네, 전화 안 합니다. 어, 그 아침에 단타도 하고 있으니까 놀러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형님들, 누님들, 어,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하고요. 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가 팔십에서 오십 개 사이에 꼭 있는데, 아, 눌 눌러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 전합니다. 그리고 댓글도 감사하고요. 멤버십 설명했던 것처럼 있고요. 슈퍼땡스 감사합니다. 그리고 화질을 좀 변경을 해주세요. 이천백육십 피로 변경을 하시고 보시면, 어, 전체 화면으로 봤을 때 깔끔한 화면으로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제 핸드폰을 보지 않으실 경우 그때 한 번씩 풀 시청을 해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도 한 번씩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제 광고 수입이 십만 원이 안 돼요. <laughs> 광고 수입 좀 나오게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페 수신반, 문자 수신반 있고요.
그러니까 카페를 통해서 글도 올리고 문자를 통해서도 매수 매도 알람을 드립니다. 네, 어, 실장님한테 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수 먼저 확인을 하고 가시죠. 제가 삼성전자 욕을 좀 했더니 방송사고를 일으켰어요. 아, 지수가 이렇게 쳐받고 있습니다. 이게 지수가 삼성전자가 이게 사실상 코스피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놈의 새끼가 이게 거의 뭐 망한 것처럼 이제 막 밑으로 좀 패고 있어요. 이게 거의 뭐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는 거래정지나 상장 폐지 막 하고 막 이렇게 계속 흘러내리면 이제 망한 건데, 어, 얘가 왜 그렇게 그냥 다들 그 삼성전자만 사고 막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사단이 나는 거야. 아, 삼성전자만 좀, 좀 삼성전자 좀 하지 말라고 주변에 좀 뜯어 말리세요. 음, 삼성전자만 하니까 이런 사단이 나는 거지. 어, 그래도 코스닥은, 코스닥은 여기를 바닥을 찍고, 어, 이제부터는 다음 주부터는 날아가도 괜찮을 만한 위치에 있습니다. 어, 다음 주부터는 좀 상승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코스피는 삼성전자의 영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가 올라가지 않으면 답이 없어요. 어, 코스피가 근데 이게 계속 삼성전자가 밑으로 저가를 갱신하면서 저가를 깨가면서 계속 패고 있거든요. 어, 계속 저가 패고 또 패고 저가 패고 또 패고 저가를 갱신하면서 또 패고, 깨지지 않을 것 같았던 가격이었던 육만 삼천 이거를 깨고 육만 삼천팔백 원 저가를 또 찍었습니다. 이게 지금 거의 매달려 있는 형국인데 이런 차트는 절대로 안 하는 차트인데, 어, 계속 저가를 갱신할 것으로 우려가 됩니다. 네. 코스피는 안 좋을 것이다. 그리고 코스닥은, 어, 이 바닥을 좀 견뎌내고 상승을 해주면 요 상승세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어, 네. 어, 달린 친구들은 스맥이고요. 어, 고른 날하고 이틀 쉬고 이십칠 퍼센트를 썼네요. 오늘 고른 친구들은 스맥입니다. 어, 스맥이 왜 이쁘냐? 어, 스맥 이거 이쁘다 설명하다가 이제 실수를 해가지고 다시 녹화를 하는데, 스맥은 어, 보시면 이게 그 원래 이천이십 년 요 바닥 기준으로 보통 세 배, 네 배 간 친구들이 많습니다. 여기 위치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올라간 친구들이 대부분인데, 얘는 어, 남들 오를 때 쥐꼬리 똥만큼 오르고 빠질 때 열심히 빠지고, 남들 오를 때, 어, 빠진 것만큼 오른 것만큼의 그 본전을 한번 주고 그 다음에 계속 뺐어요. 남들 오를 때 이렇게 행동을 하고, 그 남들 빠질 때도 조금 많이 빠지고, 그리고 오를 때도 살짝 갔다가 쭉 빠지고, 어, 뭐 그냥 오른 게 없습니다. 오른 게 없고 달린 게 없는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어서 얘는, 아, 빠꾸 없이 달리기를 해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거에 인생 걸만한 사람들은 없겠죠. 네, 이거에 막 올인하고 막 이럴 분들은 없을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종목 자체가 어, 굉장히 가볍고, 어, 유통비율이 칠십오 퍼센트, 여기 유통비율이 칠십오 퍼센트라는 얘기는, 어, 그 회사 주인이 회사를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인즉슨, 어, 자본금도 얼마 없는데 유통비율이 칠십오 퍼센트면, 어, 언제든지 회사를 버려도 괜찮은 종목이라는 얘기죠. 굉장히 무서운 종목입니다, 이 종목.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소액으로, 아주 소액으로 심장 세신 분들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빠지면, 빠지면 뒤도 안 보고 여기까지 쭉 뺍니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는 일도 아닌 친구고, 어, 심하게 빼면 여기까지 뺍니다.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도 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뺐다가 다시 자리 잡고 쭉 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어, 위로 올라가는 건 얼마까지 올라갈지 상상이 불가능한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맥이 일 번이고요. 이수앱지스가 이 번입니다. 얘도 엄청 뺐네. 이거 봐. 이게 말이나 당락이냐 도대체. 아, 이 원래 뭐지, 이게 맞아요. 어, 이게 맞지. 이렇게 빼고 엄청 오르고 막 백 퍼센트 오르고 여기서부터도 막 쫙 오르고 막 이백 퍼센트 오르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스맥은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어요. 어, 이수앱지스는 이렇게 오른 다음에, 오른 다음에 열심히 패고 다시 이제 조금 올라가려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 조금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여기 보면 어, 이 꼬리에 대한 부분, 여기 꼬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는 다 해결했다고 보고 이제 여기 꼬리에 대한 가격을 보고 가는 거죠. 어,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있고 만약에 빠지면 여기 칠천구백 원, 팔천 원 사이까지 한 구 퍼센트 정도 빠질 가격이 있습니다. 추매 가격은 여기 팔천 원 정도에서 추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빠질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물론 조정 없이 가는 게 어디 있겠어요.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한번 또 가고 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추매하고 여기 오면 이제 와 본전 넘어가고 약익전이다 하고 탈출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런 다음에 바로 달리기 하면 조금 아쉬운 거고, 아, 달리기를 해도 되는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이미 매집해 놓은 봉도 있고, 아, 지겹게 한 것도 있고 사람 괴롭힌 것도 있고, 아, 그래서 좀 더 달리기 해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성엘텍이고요. 얘는 상한가 하고 난 다음에, 상한가를 보내고 난 다음에 이렇게 사람을 세 봉이나 연타로 괴롭히고 다시 가격을 쐈습니다. 아, 이제는 옆으로, 옆으로 좀 지겹게 한 다음에 다시 쏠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달리기를 해도 여기 가격이 천백 원, 천백 원, 여기 천백십 원짜리까지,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달릴 것으로 보입니다. 십 퍼센트 정도 있고요. 어, 티케이케미칼입니다. 이게 아침에 여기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이렇게 보였는데 이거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얘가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랐어요. 이게 그래서 천천히 오르는 애들은 못 따라 들어가. 차라리 이제 불기둥 딱 이렇게 딱 보여주고 다음 폭락 간다 이러면 야 따라가자 이렇게 해서 막 따라갈 텐데, 어, 그렇게 하지 못하게 천천히 꾸역꾸역 이게 가는 거요 마는 거요 이렇게 하게 생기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얘는 더 올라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물량대 매물대들을 다 해결을 했으니까 이거 다 해결한 거죠. 여기에 있는 이제 물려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이제 이 다음 구간, 이 다음 구간 이 자리하고 여기 위에 자리 이 두 자리가 있습니다. 오 퍼센트하고 십삼 퍼센트 구간이 있습니다. 퓨런티어고요. 이게 장이 안 좋을 때마다 신규 상장주들이 달려요. 이건 똑같은 얘기를 너무 열심히 하는데, 아, 보통 신규 상장주들은 이제 고가 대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뺍니다. 그러니까 신규 상장을 할 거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는 각오를 하고, 각오를 하고 해야 신규 상장주를 할 수 있죠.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다시 백 퍼센트를 올립니다. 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여기 그러면, 어, 여기 꼬리 가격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겠네요. 십사 퍼센트 퓨런티어였고요. 케이에스피입니다. 케이에스피는 여기 이제 매물대들 바닥들 자기 평단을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지겹게 만든 구간도 있고, 어, 이미 여기 가격대에서 많이 이제, 어, 흔들기도 하고 여기서 매집을 많이 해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기들 평단 맞추느라고, 자기들 평단 맞추느라고 이렇게 내려놓은 것 같고, 여기서 놀다가 이 평단 맞추고 여기 중간에서 매수를 많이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 흔들어봤자, 흔들어봤자 여기 아래 빠져봐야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고 올라가면 여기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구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빠지면 오 퍼센트대에서 살살 긁어놓고 다시 올라갈 때 깊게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케이지이티에스고요. 이거는 아까 자, 장중에 단타할 때 이거 얘기를 좀 하긴 했는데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정도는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고요. 제가 에이치엘비를 굉장히 싫어해요. 왜냐면 싫어할 수밖에 없어. 생겨먹은 게 이렇게 생겼는데 뭘 또 어떻게 좋아하겠어. 어, 그냥 노빠꾸로 그냥 육십 퍼센트 빼버리고, 여기서만 해도 삼십오 퍼센트고 여기서만 해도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근데 그냥 여기서 쭉 뺀 거 보면 육십이 퍼센트를 사람을 그냥 아주 그냥 이게, 어, 거의 저승사자지, 저승사자. 어, 주총장의 저승사자가 아니고 주식계의 저승사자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입니다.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쁜 자리를 한 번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까지 십사 퍼센트 정도는 달리기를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엔티중공업이고요. 어, 장이 안 좋을 때는 이런 잡주들이 달리는 거죠. 이렇게 양봉 이렇게 하나 만들고, 어, 윗꼬리는 여기 위에 정도까지 한번 윗꼬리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팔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진양홀딩스고요. 야, 얘는 조용히 꾸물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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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습니다.
이게 이렇게 갈 때는 스펙타클하게 이렇게 십이 퍼센트, 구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쭉쭉쭉 올려주는데, 어, 이거는 이십 퍼센트 이렇게 쭉쭉쭉 올려주는데 이렇게 못하게, 사지를 못하게 이렇게 올려놨어요. 어, 다음 주에는 좀 달리기를 해줄 걸 기대합니다. 아, 목표가는 사천육백 원. 이거 넘어가는 자리요. 넘어가는 자리라서 여기 위에까지 십삼 퍼센트 정도 구간이 있습니다. 아, 형님들, 누님들 구독, 좋아요, 댓글, 멤버십 그리고 슈퍼땡스 감사하고요. 어, 주말들 잘 지내시고, 어, 건강하게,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게 잘 있다가 월요일날, 아니 내일 주간급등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풀시청 좀 해주세요. 한 번씩 봐주시고, 아, 그냥 핸드폰 이제 안 보실 때, 아, 핸드폰을 잠깐 안 볼 때, 뭐 설거지 할 때라든지 빨래 갤 때라든지 그때 한 번씩 딱 이렇게 틀어 놓으시고, 어, 이제 일 좀 보시고 영상 좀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